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오늘 앱토스 코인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요. 자, 앱토스가 최근에 레이어 1 블록체인 중에서 수이코인 다음으로 막대한 실적을 달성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하루에만 무려 10% 가까이 급등이 나오고 있고, 10일 이평선이 100일 이평선의 상단에서 지금 그 갭을 넓혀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RSI가 71포인트에 위치했기 때문에 매수세가 굉장히 강한데요. 자, 그래서 올해 3월달에 비트코인이 1억 원을 돌파한 시점에서 앱토스도 사상 최고치를 갱신했었고, 중기적으로 급락이 나온 시점에서 저항을 받다가 다시 한번 2차 급등 랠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앱토스의 경쟁자인 수이코인이 최근에 역사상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약 두 달 만에 저점 대비 400% 가까이 엄청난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수이코인 말고 대표적인 레이어 코인인 앱토스에 조금 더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앱토스 같은 경우는 기존의 페이스북이죠. 메타의 DM 사업부 출신 개발자들이 전격 출시했던 레이어 1 블록체인이고요. 특히 수이코인과 마찬가지로 무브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력이 상당히 우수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앱토스 지금 시가총액은 약 7.8조 원가량 되는데요. 현재 상장 거래소 보시면요, 바이낸스 물량이 17.1%고 화이트비트가 10.1%고 바이비트가 5.7%가량 되죠. 바이낸스 물량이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고, 국내 거래소 비중은 높은 코인은 아닙니다. 그래서 김치코인은 아니고요. 특히 앱토스 코인의 가장 큰 특징은 이 공급량이 무제한이라는 점인데요. 즉 공급량을 막 찍어낼 수 있다는 말이기 때문에 무한한 가치 상승을 기대하기 어려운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앱토스 같은 경우는 정기적으로 lockup 해제가 진행되고 있는 대표적인 블록체인인데요. 자, 투자자 펀딩 물량이 이렇게 점진적으로 풀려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이 앱토스 투자하실 때는 상당히 보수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가는 놈만 가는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이코인 말고도 이 솔라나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셔야 되는데요. 무려 한 달 만에 16% 가까이 되는 상승이 나오면서 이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대표적으로 이 뮤라고 하는 코인이 최근 역사상 신고점을 갱신했고 최초 발행가 대비했을 때 무려 800% 가까이 되는 펌핑이 나왔었는데요. 자, 뿐만 아니라 이 솔라나 계열의 고양이 밈코인인 파켓코인도 역사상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저점 대비 약 1800% 가까이 되는 펌핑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만원만 들어가셨다면 불과 6개월 만에 1800만원을 벌어가시는 셈인데요.
자, 솔라나 밈코인의 강세장은 아직까지 본격적인 시작도 안 했습니다. 특히 미국 대선까지 약 한 달도 채 안 남은 시점에서 지금부터라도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에 눈길을 돌리셔야 되는데요. 특히 트럼프가 당선되면 솔라나 가치가 무려 5배까지 치솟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솔라나가 5배 가면 솔라나 밈코인은 최소 50배, 500배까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 중에서 최소 수십 배 이상 급등할 가능성 있는 밈코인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자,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요. 최근에 역사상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져주면서 세력들이 작정하고 유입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최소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돌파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최근 유사한 밈코인으로 이 아프라고 하는 코인이 고점 찍고 나서 마이너스 90% 가까이 엄청난 폭락을 보이면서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분들이 이 코인 손절 치셨을 텐데요. 자, 손절 치신 분들 정말 지금까지도 땅을 치고 후회하실 텐데, 자, 저점 터치하고 나서 무려 1000% 가까이 되는 펌핑이 약 한 달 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과 차트가 굉장히 유사하고 시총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엄청난 펌핑이 예상되는 이 밈코인 꼭 한번 투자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다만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제가 본 영상에서는 공개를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공개를 하게 되면 저희 채널이 삭제가 될 우려가 있기 때문인데요. 나는 그래도 이 코인에 한번 꼭 투자를 해보고 싶다, 이번 기회를 한번 꼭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코인 정보 꼭 받고 싶으신 분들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 010-9627-3205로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밈코인 종목 정보를 문자 확인한 이후에 바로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저 밈코인 투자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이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 기회를 놓치시게 되는데요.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인생의 쥐푸라기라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면 꼭 문자 주셔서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 밈코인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앱토스 코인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